안녕하세요. 기술주 거품 얘기, 이제 좀 지겹다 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쩌면 진짜 뜨거운 건 에너지 쪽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좀 파고들어 볼 건 이거예요. 아직 매출이 하나도 없는 에너지 회사들, 가치가 뭐랄까 비정상적으로 치솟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상당히 좀 주목할 만한 현상이죠. 그 인공지능, AI 붐이 앞으로 엄청난 전력 수요를 일으킬 거다, 이런 기대감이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 뭐 실제 전기를 만들지도 못하는 회사들에 돈이 막 몰리고 있는 겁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 회사들이 지을 발전소, 그것도 아직 있지도 않은 발전소에서 나올 전기를 테크 기업들이 사주겠지, 이런 희망 하나로요.
네, 그런 기대감에 기반한 투자라고 봐야겠죠.
이런 회사들 가치를 다 더하면 450억 달러가 넘는다니, 어휴, 정말 엄청난 규모입니다. 사실상 미래 에너지 공급 능력에 미리 돈을 거는 셈인데, 실체가 아직 좀 불명확한 경우가 많다는 거죠. 자, 그럼 이 현상 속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볼까요? 가장 먼저 딱 눈에 띄는 건 역시 그 오픈 AI, 샘 알트먼이 투자해서 유명해진 핵 스타트업 오클로죠. 오클로 잉크. 올해 들어서만 주가가 8배가 뛰었다고 하더라고요. 현재 시가총액이 한 260억 달러 정도 되는데 지난 1년 동안 매출이 아예 없었던 미국 상장사 중에서는 이게 제일 큰 규모랍니다. 와, 열기가 어느 정도인지 좀 감이 오시죠?
오클로가 기술적으로도 좀 도전적인데요. 기존 원자로랑 다르게 물 대신에 액체 금속 나트륨을 냉각재로 쓰는 그 소형 모듈 원자로 SMR을 개발 중이거든요. 연료도 구하기 어려운 고농축 우라늄을 쓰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아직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 NRC의 최종 허가를 못 받았다는 겁니다. 건설이나 운영 허가요.
아, 허가를 아직 못 받았군요.
네. 그리고 또 나중에 만들 전기를 누가 사겠다 이런 구속력 있는 계약도 아직 없어요. 월가 분석가들도 뭐 빨라야 2028년 그때쯤 돼야 좀 의미 있는 매출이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는데 현재 가치는 이런 현실적인 제약 같은 걸 훨씬 뛰어넘어서 그냥 미래 가능성만 보고 달리는 느낌이죠.
이야, 260억 달러 가치가 있는데 매출은 제로. 규제 승인도 없고 계약도 없고 정말 그 기대감 하나가 주가를 이렇게 밀어 올리는 거군요. 이게 글쎄요, 합리적일까요? 이런 회사가 또 있나요?
네, 바로 Fermi Inc.라는 곳입니다. 이달 초에 상장할 때 평가받은 가치가 약 190억 달러였는데 여기도 매출은 제로였어요. 플로리다 대학의 제이리터 교수 분석에 따르면 그 인플레이션을 감안했을 때 상장 첫날 시총 기준으로 퍼미보다 높았던 제로 매출 기업은 딱 두 군데래요. 2021년에 상장했던 전기차 회사 리비안, 그리고 닷컴 버블 때 광 네트워크 장비 회사였던 코비스.
정말 뭐랄까 역사에 남을 만한 데뷔인 거죠.
리비안, 코비스, 이름만 들어도 그때 그 열기가 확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그럼 퍼미는 어떤 회사인가요? 배경이 좀 궁금하네요.
퍼미 면면도 좀 흥미롭습니다. 전 에너지부 장관 릭 페리가 지지하고 있고요. 회사를 이끄는 사람은 토비 노이게바워라는 인물인데 이 사람이 이전에 그 반워크 기치를 걸었다가 잘 안 됐던 은행 스타트업 글로리파이 CEO였거든요.
아, 그랬군요.
퍼미 목표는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전력을 공급하려고 무려 11기가와트 GW 규모의 발전 설비를 짓겠다는 건데요. 이게 뉴멕시코주 전체 발전 용량이랑 거의 맞먹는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상장 직후에 막 폭등했다가 좀 내려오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170억 달러 넘는 시총을 유지하고 있어요.
와, 170억 달러.
근데 여기서 좀 볼만한 게 이미 한 11기가와트 정도 되는 실제로 돌아가고 있는 발전소를 가진 탈렌 에너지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그 회사 가치랑 퍼미 가치가 지금 크게 차이가 안 난다는 겁니다.
아, 정말요? 계획 단계인 거랑 실제 운영 중인 거랑 가치가 비슷하다고요?
네. 그러니까 시장이 얼마나 미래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지 보여주는 거죠.
11기가와트. 목표가 정말 대단하긴 한데, 근데 그 목표를 천연가스, 원자력, 태양광, 배터리 이걸 다 섞어서 달성하겠다고 했잖아요. 방금 오클로 규제 문제 얘기하셨는데 그럼 퍼미 계획에 들어있는 원자력 부분도 좀 불확실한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 부분도 당연히 넘어야 할 산이 많겠죠.
게다가 지금 확보한 설비는 목표치의 5% 수준인 천연가스뿐이고 그나마도 아직 뭐 확정된 고객 계약은 없다고 하니 어휴, 갈 길이 정말 멀어 보이는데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목표는 크지만 현실화까지는 시간이 꽤 걸릴 겁니다. 이런 큰 프로젝트 말고도요, 훨씬 작은 마이크로 모듈형 원자로 개발하는 스타트업들도 좀 비슷한 분위기예요. 작년에 상장한 나노 뉴클리어 에너지라고 있는데 올해 주가가 2배 넘게 오르면서 시총 2조억 달러를 넘었고요. 또 지난주에 스팩 합병으로 상장한 테라이노바튼 글로벌, 여기도 10억 달러 이상 가치를 인정받았어요. 역시 두 회사 다 아직 뭐 이렇다 할 매출은 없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특정 회사만 그런 게 아니라 소형 원자로 분야 전반에 좀 이런 투자가 몰리는 거네요.
네, 그런 양상이죠.
제로 매출 기업들만 그런 건 아니라는 거네요. 그럼 일부 매출은 있긴 한데 아직 수익은 잘 못 내는 회사들, 이런 곳들은 어떤가요? 여기도 AI 덕 좀 보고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뉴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 루마니아에서 SMR 프로젝트 관련해서 엔지니어링이나 라이센스 수수료로 아주 약간의 매출은 있거든요. 근데 올해 주가가 무려 155%나 뛰었어요.
와, 155%요?
네. 또 다른 예로는 수년간 좀 시장에서 외면받던 수소 연료전지 회사 플러그 파워가 있는데요. 여기 주가도 그 AI가 만들 전력 수요 기대감, 그거 하나로 올해 90%나 올라서 시총이 48억 달러가 됐습니다.
매출이 있긴 하지만 상승폭을 보면 역시 현재 실적보다는 미래 기대감이 훨씬 크게 작용한 것 같네요.
이 회사들 수익성은 언제쯤 괜찮아질 걸로 보이나요?
그게 이제 핵심인데요. 월가 분석가들 예측을 이렇게 모아보면 뉴스케일 파워나 플러그 파워 둘 다 2030년까지는 흑자 내기 어렵다 이런 전망이 많아요.
2030년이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최소 5, 6년은 더 적자일 거라는 거죠. 현재 주가는 분명 미래 잠재력, 특히 그 AI 관련 수요 증가라는 기대감을 미리 반영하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투자자들은 왜 이렇게 당장 돈도 못 버는 어찌 보면 상당히 투기적으로 보이는 에너지 기업들에 몰리는 걸까요? 이미 수익 잘 내고 있는 괜찮은 에너지 회사들도 많을 텐데요.
좋은 질문입니다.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이미 좀 안정적으로 수익 내는 기업들 주가가 너무 높아졌기 때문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위 검증된 기업들은 이미 비싸다 이렇게 느끼는 투자자들이 다음 대박을 찾아서 좀 위험하더라도 상승 여력은 커 보이는 곳으로 눈 돌리는 거죠. 뭐랄까 예를 들어 연료전지 회사 블룸에너지는 올해 주가가 400% 넘게 폭등해서 지금 예상 수익의 133배 가격에 거래되고 있어요.
133배요? 와.
네, 최근에 그 브룩필드 자산운용이 블룸에너지 지질 확산에 최대 50억 달러 투자하겠다 이렇게 발표한 날 하루 만에 시총이 54억 달러나 늘기도 했고요. 또 핵연료 회사 센트라스 여기도 예상 수익의 99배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거든요. 이런 높은 valuation이 좀 부담스러운 투자자들이 아직 가치가 폭발하지 않은 컨셉 주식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이 가능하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잘 나가는 주식은 너무 비싸 보이니까 아직 시작도 안 했지만 AI 전략이라는 그럴듯한 스토리가 있는 회사들에 좀 베팅하는 심리군요. 물론 이런 투기적인 자금에 몰리는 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닐 수도 있겠죠. 혁신적인 기술 개발에는 또 돈이 많이 필요하니까요.
네, 맞아요. 긍정적인 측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상업적인 관심이랑 투자가 막 몰리면서 비용이 많이 들거나 아직 기술 검증이 더 필요한 차세대 에너지 기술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아까 말한 SMR이나 새로운 방식의 수소연료전지 같은 것들. 이런 기술들이 실제로 상용화되는데 필요한 돈이나 어떤 추진력을 얻을 수도 있겠죠. 어쩌면 이런 투기적 자본이 없으면 불가능했을 혁신이 나올 수도 있고요. 하지만 우리가 과거 교훈을 좀 잊으면 안 됩니다.
과거 교훈이라면?
불과 몇 년 전 2020년쯤이었나요? 전기차 시장에 불었던 열풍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도 니콜라, 피스커, 로즈타운 이런 회사들처럼 매출이 거의 없거나 아예 없는 상태에서 엄청난 기대를 받으면서 상장했던 스타트업들 많았잖아요.
네, 기억나죠?
결과가 어땠습니까? 대부분이 시장에 제대로 자리 잡기보다는 뭐 심각한 경영난을 겪거나 아예 사라져버렸죠. 지금 에너지 분야의 제로 매출 기업들도 비슷한 길을 가지 않으리란 보장은 없습니다. 오히려 많은 수가 성공보다는 실패로 끝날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보는 게 합리적일 수도 있어요.
아, 정말 뼈아픈 지적이네요. 니콜라 사태 같은 건 정말 충격적이었죠. 그렇다면 만약에 지금 AI에 대한 이 뜨거운 기대가 조금이라도 식는다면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럴 경우엔 지금의 이 높은 가치 평가는 당연히 지속되기 어렵습니다. 특히 오클로나 퍼미처럼 아직 실질적인 매출 기반이 아예 없는 회사들은 가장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주가가 떨어질 때 이건 좀 받쳐줄 안전 마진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거의 없는 셈이죠. 다른 기술주들이 실적이 좀 안 좋아져도 어느 정도 버티는 것과는 좀 다를 겁니다. 미래의 잠재력이라는 그 엔진 하나에만 의존하는 투자는 그만큼 변동성이 크고 위험하다는 걸 좀 기억해야 합니다.
네, 정리해 보겠습니다. AI 혁명이 가져올 미래의 그 엄청난 전력 수요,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아직 실질적인 매출도 없고 검증된 기술이나 심지어 규제 승인조차 받지 못한 에너지 기업들의 가치를 정말 믿기 어려운 수준까지 끌어올리고 있다는 거죠. 오클로나 퍼미처럼 수십억, 수백억 달러 가치 평가를 받는 회사들이 그냥 미래 청사진 하나만으로 시장에 이런 열광적인 반응을 얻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습니다. 과거 닷컴 버블 때나 뭐 비교적 최근에 전기차 스타트업 열풍 때 봤던 것처럼 이런 투기적인 양상에는 분명히 큰 위험이 숨어 있다고 봐야 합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차세대 에너지 기술이 좀 빨라질 수 있다, 이런 희망적인 면도 있긴 합니다만 현재 열기가 상당 부분 AI라는 단 하나의 기대감에 좀 의존하고 있다는 걸 생각해 보면 만약 그 기대가 생각보다 더디게 현실화되거나 혹시 다른 방향으로 가게 된다면 그 충격파는 예상보다 훨씬 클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 high risk high return의 양면성을 좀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정말 흥미로우면서도 동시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던져봅니다. AI 시대를 뒷받침할 차세대 에너지 기술에 대한 지금의 이 열광적인 투자는 과연 미래를 내다본 현명한 베팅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기술 거품이 터지기 직전에 좀 불안한 신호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한번 깊이 고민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